대한민국의 터닝포인트가 될 세계인의 축제 2030 부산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이번에는 부산 시민들이 뭉쳤습니다. 유치 열기로 뜨거운 축제 현장 속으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지난 화요일 청량한 바다를 품은 도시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 일대에서는 봄을 만끽할 수 있는 행사가 열렸는데요.
푸른 바다가 쫙 펼쳐진 젊은 에너지 가득한 이곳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요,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를 기원하는 교육공동체 한마당 걷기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 제가 또 걷는 거 하나는 자신 있거든요. 일일 만보. <laughs> 오늘 그 실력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대회에 앞서 스트레칭하는 찬이 리포터의 자세가 남다릅니다. 하지만 이 경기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바로 지치지 않는 강철 체력을 보유한 K학생군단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음으로 무장한 학생들이 한 곳에 모였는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습니다. 아, 진짜 우리 학생들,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마스크 벗고 있는 모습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이거 희한한데 친구들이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내가 막 젊어지는 것 같아요. 활력이 막 생겨요. 야, 근데 오늘 이 걷기 대회가, 이 걷기 행사가 마냥 걷기만 하는 건 아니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떻게 해서 모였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누구한테 물어볼까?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 걷기 행사가 그냥 마냥 걷는 게 아니라 어떤 큰 의미를 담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거예요?
2030년 부산 월드 엑스포 기원을 하기 위한 행사라고 들었습니다.
아, 그럼 2030 부산 월드 엑스포를 유치를 기원하기 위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다 모인 거예요.
네.
오늘 어떤 각오로 걸을 생각입니까?
그 학교에서 계속 앉아서 공부한다고 많이 지치고 힘든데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2km 완주를 하는 목표를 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말 왜 이렇게 잘해? 너무 멋지다. 우리 미래가 밝다. 완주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자, 2km 완주 화이팅!
화이팅!
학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는 체험 부스도 마련됐는데요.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축제의 열기를 한층 더해줍니다. 파이팅! 부상 없는 안전한 완주를 위해 준비 운동은 필수겠죠?
와, 정말 오늘 열기가 너무 뜨겁습니다.
네네.
오늘 이런 행사를 어떻게 준비하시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다. 우리 부산광역시 교육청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우리 부산 시민이라면 누구나가, 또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가 우리 월드 엑스포를 유치하는데 전부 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다 발휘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부산광역시 교육청은 교육공동체 복원을 하고 한마당 우리 걷기대회를 통해서 우리 열기를 이어가고자 이렇게 했고, 자라는 우리 아이들이 결국 이 월드 엑스포의 주인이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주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면 교육감님, 오늘 정말 오랜만입니다. 코로나19로 정말 만나기 힘들었는데 학부모님 플러스 진짜 많은 학생들 그리고 많은 시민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예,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공동체로서 이어가면서 우리 다시 함께 우리 부산 교육 발전을 위해서 서로 논의하고 소통하고 공감을 하면서 우리 세계 월드 엑스포를 유치하는데 같이 힘을 쏟아주는 아주 절호의 기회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교육감님과 함께 힘차게 외칠까요?
네.
제가 먼저 선창하면 유치에만 같이 해주세요.
예, 예.
2030 부산세계박람회 부산에서 유치해!
부산세계박람회 유치를 응원하기 위해 유명 인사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네, 윤영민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그래도 본인 소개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국민요정의 남자 개그맨 윤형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저희 뒤로 보이면요.
네. 네, 네.
정말 부산의 젊은 혈기들이 다 모였어요. 지금 열기가 대단합니다. 와서 직접 보시니까 어때요?
네. 일단 뭐 해운대는 언제나 뜨겁잖아요. 예, 뜨거운데 오늘따라 유독 더 뜨겁고 뭔가 진짜 지금 활기가 넘치는, 예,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 근데 진짜 봄 햇살이 너무 뜨거워, 우리 뒤로.
네.
<laughs> 이제 행사 시작 전인데 우리 참가자분들에게 정말 응원의 메시지 영상 편지로 제대로 한번 보내주세요.
네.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또 유치에 큰 힘이 된다고 하니까 모두 모여서 이렇게 함께 걸어주시고 여러분의 젊음을 마음껏 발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네.
2030 부산 월드엑스포 부산에서 유치해!
유치해!
참가자들 위한 특별한 공연도 준비됐는데요. 이 순간만큼은 제대로 축제를 즐겨봅니다. 흥이 더해지니 폭발적인 에너지가 해운대 해수욕장을 가득 채우는데요. 후끈 달아오른 이 순간을 기록했다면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부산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한자리에 모인 약 3,000명의 참가자들의 힘찬 발걸음이 시작됐는데요. 오늘의 코스는 동백섬 일대를 지나 약 2km를 무사히 완주해야 합니다.
아니, 평소에도 많이 걸어요? 아, 진짜?
학교에서 자주 걸어다닙니다.
아, 수업은 안 하고요?
수업 때문에 만보 이상.
<laughs> 아니, 그러면 오늘 친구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나와서 세계 박람회 유치 기념을, 어? 유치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걸었는데 어때요? 걸어보니까. 예.
정말 뿌듯하고 이제 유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산에.
아, 그러면 진짜 이 남자 고등학교의 활력을 담아서 유치 한번 외쳐야지. 2030 부산 세계박람회 부산에서 유치!
의미 있는 걸음만큼이나 뿌듯한 마음이 클 것 같은데요. 지친 기색도 없이 밝은 미소를 띠며 쏙쏙 도착하는 참가자들.
와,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들과 함께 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교육공동체 한마음 걷기 참여하셨잖아요.
예. 네네네.
아이들과 함께 하시니까 어떠세요?
엑스포에 관해서 알지도 못했는데 사실 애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유치가 이제 될 수 있게끔 많은 이제 기회를 통해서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아, 아니 엑스포 어때요?
예.
부산에서 유치할 수 있겠어요? 있습니다! 부산에서 유치했어야지. 부산에서 유치해. <laughs>
아름다운 계절 봄을 만끽하며 동백섬을 누비는 찬이 리포터. 참가자들과 함께 발맞춰 걸으며 부산의 밝은 미래를 그려나가 봅니다.
와, 진짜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도 세지 않고 미세먼지도 약하고 최고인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마스크만 쓰고 이렇게 아름다운 곳도 마스크 쓰고 다녔잖아요. 마스크 벗고 이렇게 걷는다는 것 자체가 감동이에요. 오늘 진짜 좋다. 아, 얘들아 너희도 좋니? 네. 좋은 만큼 소리 질러!
대한민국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담은 상징적인 도시 부산의 새로운 도전. 2030 부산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한마음으로 모두가 안전하게 2km 코스를 완주했습니다.
우리 친구 오늘 완주한 소감이 어때요?
아, 친구들이랑 같이 걷고 자연을 보니까 시간이 엄청 빠르게 갔습니다. 다음에도 한번 더 하고 싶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너무 재밌었어요.
그럼 5글자로 완주 소감을 표현한다면?
너무 재밌다.
<laughs> 정말 봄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따사로운 햇살을 맞으면서 많은 친구들과 걷다 보니까요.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를 기원하며 우리 함께 내디딘 한 걸음 한 걸음이 정말 소중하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힘차게 외칠까요? 2030 부산 세계 박람회 부산에서 유치해!